여러분이 생각하는 태양계의 끝은 어디인가요? 태양계라고 하면 보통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을 떠올리죠. 조금 더 나아가면 왜소행성인 명왕성이나 에리스까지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태양계의 끝은 그보다 훨씬 더 멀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먼 거리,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에 무려 십이만 배나 떨어진 곳에 태양계를 마치 거대한 구형의 알껍질처럼 둘러싸고 있는 신비로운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은 너무 멀고 어두워서 아직 단 한 번도 직접 관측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과학자들이 이곳의 존재를 굳게 믿고 있죠. 그곳의 이름은 바로 오르트 구름입니다. 오늘 우리는 태양계의 진짜 끝이자 장주기 혜성들의 고향으로 알려진 이 신비로운 영역 오르트 구름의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태양계는 생각보다 훨씬 넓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태양과 여덟 개의 행성들로 이루어진 영역은 사실 태양계 전체 크기의 아주 작은 일부분일 뿐이죠. 해왕성 바깥으로 조금만 더 나가보면 얼음과 운석들이 띠 모양으로 모여있는 카이퍼대가 있습니다. 이곳은 태양에서 약 사억에서 칠십오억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죠. 그런데 태양계의 진짜 경계를 찾으려면 이 카이퍼대보다도 훨씬 더 멀리 나가야 합니다. 태양에서 약 이 광년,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에 무려 십이만 배에 달하는 곳에 오르트 구름이라 불리는 거대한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를 공 모양으로 감싸고 있는 거대한 얼음과 암석 천체들의 집합체인데요. 그 거리는 빛의 속도로 달려도 약 이 년이 걸리는 거리이며 지구로부터 약 십팔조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입니다. 이 지역은 너무 멀고 희미해서 아직 직접 본 적이 없고 실제로 존재하는지도 명확히 확인하지 못했지만 많은 천문학자들이 이론적으로 오르트 구름이 반드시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천문학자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영역의 존재를 확신할 수 있었던 걸까요? 때는 이십 세기 초 네덜란드의 천문학자 얀 헨드릭 오르트는 태양계를 찾아오는 혜성들의 움직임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혜성들의 움직임을 분석하던 오르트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혜성들은 특정한 방향이 아니라 위에서도 아래에서도 옆에서도 한마디로 모든 방향에서 무작위로 태양계를 향해 날아오고 있었던 거죠. 이 관측 결과는 매우 특이했습니다. 만약 혜성들이 카이퍼대처럼 평평한 띠 모양 지역에서만 온다면 궤도 역시 평면상에서 어느 정도 정렬되어 있어야 했거든요. 하지만 오르트가 관측한 혜성들의 궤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국 오르트는 이런 생각에 도달합니다.
태양계 바깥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거대한 구형의 천체 영역이 존재하는 게 아닐까? 이 가상의 영역이 있다면 혜성들이 사방에서 날아오는 현상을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오르트가 제안한 이 신비한 천체 분포 지역은 후에 그의 이름을 따서 오르트 구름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르트가 관찰했던 혜성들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왜 혜성들이 이렇게 먼 곳에서 찾아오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혜성의 정체와 그 역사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혜성을 하늘에서 나타나는 불길한 징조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원전 사십사 년 로마의 독재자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암살당한 뒤 로마의 밤하늘에 밝은 혜성이 나타났죠. 사람들은 이 혜성을 보고 카이사르의 영혼이 하늘로 올라가고 있다고 믿었고, 이 혜성은 훗날 카이사르의 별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은 혜성이 하늘에서 일어나는 초자연적인 사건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천체 현상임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혜성의 비밀을 본격적으로 밝힌 인물이 바로 천문학자 에드먼드 헬리였습니다. 헬리는 천육백팔십이 년에 관측한 혜성의 궤도를 계산하다가 과거 기록에서 유사한 혜성들이 약 칠십육 년마다 반복적으로 나타났다는 사실을 발견했죠. 헬리는 용감하게 예측합니다. 이 혜성은 천칠백오십구 년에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헬리의 예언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이 혜성은 이후 그의 이름을 따라 헬리 혜성이라 불리게 되었죠. 헬리 혜성과 같은 혜성을 우리는 단주기 혜성이라고 합니다. 이 혜성들은 수십 년 단위의 짧은 주기로 태양계를 반복해서 찾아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모든 혜성이 단주기 혜성처럼 자주 찾아오는 건 아닙니다. 어떤 혜성들은 수백 년, 심지어 수천 년이 넘는 긴 주기로 나타나는데 이 혜성들은 장주기 혜성으로 불립니다. 초기 천문학자들은 이 장주기 혜성들이 한번 태양계를 지나고는 영영 돌아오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궤도가 포물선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십 세기 초 천문학자들은 이 혜성들이 사실은 너무나 긴 주기의 타원 궤도를 그리고 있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장주기 혜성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찾아오는 걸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르트 구름이라는 개념이 탄생하게 된 출발점이었습니다. 혜성들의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는 바로 오르트 구름에 있었습니다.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가 형성된 직후 초기에 아주 혼돈스러웠던 시기에 형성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태양 주변에서 탄생한 수많은 얼음과 암석 천체들이 거대한 행성들의 중력에 의해 태양계 바깥쪽으로 멀리 튕겨져 나가면서 지금의 오르트 구름을 형성했을 가능성이 높죠. 이곳에 있는 천체들은 대부분 얼음과 메탄, 에탄, 일산화탄소 같은 휘발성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천체들의 크기는 보통 지름 몇 킬로미터에서 수십 킬로미터 정도로 작지만 그 숫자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습니다. 과학자들은 지름 일 킬로미터 내외 크기의 천체가 수조 개, 심지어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천체도 수십억 개가 이 오르트 구름에 분포하고 있다고 추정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천체들의 밀도는 매우 낮습니다. 예를 들어 초속 삼십 킬로미터로 오르트 구름 지역을 탐사한다고 가정하면 일주일 동안 날아가도 겨우 작은 자갈 하나 발견할 정도의 밀도라고 합니다. 즉, 오르트 구름은 그 이름처럼 정말 희미한 얼음 구름과 비슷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학자들은 이렇게 멀고 희미한 오르트 구름을 어떻게 연구하고 관찰하고 있을까요? 과연 우리는 언젠가 이 오르트 구름을 직접 관측하거나 탐사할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아직은 불가능합니다. 오르트 구름의 천체들은 크기가 너무 작고 밀도도 너무 낮습니다. 게다가 거리가 너무 멀어서 태양빛을 거의 반사하지 않기 때문에 허블이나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같은 최첨단 관측 장비로도 직접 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우주선을 보내 탐사하는 것은 어떨까요? 현재까지 인류가 만든 가장 멀리 보낸 우주선 보이저 일 호는 사십 년 넘게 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오르트 구름 근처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보이저가 시속 육만 킬로미터로 계속 비행해도 오르트 구름까지는 무려 오백 년 이상 걸릴 전망이죠. 빛의 속도로 여행한다 해도 약 이 년 걸리는 거리니 지금 인류의 기술로는 상상하기 힘든 먼 거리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오르트 구름에 대해 알고 있는 것들은 직접 관측이나 탐사가 아니라 혜성들의 궤도 분석과 이론적인 추정으로 얻은 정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한 건 오르트 구름은 단순히 태양계의 끝이 아니라 우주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 지역이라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태양계의 경계는 보통 태양의 중력이 미치는 영역으로 정의하는데요. 오르트 구름은 바로 그 마지막 영역에 위치하고 있죠. 이곳을 벗어나면 더 이상 태양의 중력보다는 주변의 다른 별들이나 은하계의 중력이 우세해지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오르트 구름은 우주에서 우리 태양계가 지배하는 영역의 마지막 국경선인 셈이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오르트 구름이 단지 우리 태양계의 끝이 아니라 우주와 태양계를 연결하는 경계선이라는 점입니다. 이 신비로운 영역을 이해하는 것은 곧 우리가 우주의 더 큰 비밀을 밝혀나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광대한 우주에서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계가 얼마나 더 넓고 깊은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입니다. 오늘 우리는 태양계의 진짜 경계, 우리가 아직 한 번도 본 적 없는 신비로운 영역, 오르트 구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르트 구름은 단지 혜성들이 날아오는 천체 창고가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와 아직 알지 못하는 우주 사이를 나누는 중요한 국경선이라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이곳에 가보지도 눈으로 직접 확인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사실이 우리가 앞으로 더 탐구해야 할 우주의 신비가 얼마나 무궁무진한지를 알려주는 좋은 증거가 아닐까요? 여러분은 우주의 끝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